창에 찔린 유미르가 쓰러진 순간 프리츠 왕은 명령했습니다.
何をしておる。起きよ、我が奴隷ユミルよ。
하지만 그녀는 재생하지 않고 죽음을 택했습니다. 시조 거인의 무한한 재생 능력을 가진 그녀가 단 한 번의 명령을 거역하며 죽음을 선택한 그 순간은 진격의 거인의 세계관을 뒤흔드는 강렬한 장면이었습니다. 왜 유미르는 재생하지 않았을까요? 왜 그녀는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스스로 생을 끝낸 것일까요? 그 답은 그녀의 비극적인 삶과 자유를 향한 갈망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유미르는 에르디아 부족의 노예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프리츠 왕의 억압 아래 인간으로서의 존엄은 짓밟혔습니다. 그녀는 우연히 거인의 힘을 얻었고 시조 거인으로서 에르디아 제국의 기틀을 세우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프리츠 왕은 그녀를 전쟁의 무기로, 자식을 낳는 기계로 철저히 노예로 부렸습니다. 그녀의 모든 행동은 왕의 명령에 의해 좌우되었습니다. 창에 맞은 그 순간까지 유미르는 자신의 의지를 표현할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나 창이 그녀의 몸을 뚫은 바로 그때 그녀는 처음으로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재생하여 다시 노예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죽음을 통해 왕의 굴레를 벗어날 것인가. 유미르가 재생하지 않은 이유는 자유를 향한 그녀의 첫 저항이었습니다. 시조 거인의 힘은 그녀를 죽음에서 구할 수 있었지만 그녀는 그 힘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프리츠 왕의 외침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더 이상 그의 명령에 얽매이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노예로서의 삶에 대한 깊은 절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유미르는 프리츠 왕을 위해 싸우고 그의 자식을 낳으며 헌신했지만 프리츠 왕은 그녀를 단 한 번도 인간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삶은 고통과 억압의 연속이었고 창에 맞은 순간 그녀는 끝없는 노예의 삶을 이어가는 대신 죽음을 선택함으로써 스스로의 운명을 결정했습니다. 프리츠 왕에 대한 유미르의 감정은 복잡했습니다. 그녀는 프리츠 왕에게 충성했지만 이는 강요된 충성심이었습니다. 일부는 그녀가 왕을 진심으로 사랑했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스톡홀름 신드롬, 즉 가스라이팅에 가까운 감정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미르는 프리츠 왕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지만 왕은 그녀를 도구로만 여겼습니다. 창에 맞아 쓰러진 순간 그녀는 프리츠 왕과의 감정적 연결을 끊고 그의 명령에서 벗어나는 최후의 저항을 택했습니다. 죽음은 그녀에게 있어 노예로서의 삶을 끝내는 유일한 탈출구였습니다. 유미르의 죽음은 단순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신체는 사라졌지만 그녀의 의지는 좌표라는 초월적 공간에서 계속 존재했습니다. 프리츠 왕의 후손들은 그녀의 힘을 계승하며 에르디아의 거인들을 조종했고 유미르는 죽은 후에도 여전히 노예로 남아 그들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창에 맞아 쓰러진 순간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그 순간 유미르는 처음으로 자신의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는 훗날 에렌 예거가 그녀를 만나 너는 노예도 신도 아닌 그냥 인간이다 라고 말하며 그녀의 노예 상태를 완전히 끊어주는 계기가 됩니다. 유미르의 죽음은 진격의 거인에서 자유와 노예제라는 주제를 강렬하게 드러냅니다. 프리츠 왕의 명령을 거역한 그 순간 그녀는 비록 죽음이라는 방식으로였지만 자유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녀의 선택은 에르디아의 역사와 거인의 힘을 뒤바꾼 결정적 순간이었으며 작품의 결말에서 그녀가 진정한 해방을 찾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 구독 부탁드리며 저는 또 다른 진격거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